안녕하세요. 이해주입니다. 단기 급등 종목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알트코인 중심의 단기 랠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주목할 만한 코인은요, 십 퍼센트에서 무려 삼백팔십 퍼센트 이상 이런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정말 무서운 급등이죠. 오늘의 탑쓰리 코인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빗썸에서 변동률로 누르면 이렇게 오늘의 급등한 코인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도 보이시죠? 제일 첫 번째 있는 로닌코인. 지금도 이백이십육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는데 아까는요, 무려 삼백팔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로닌코인 차트 보면 이걸 오늘 하루 만에 다 쏜 거예요. 시간봉으로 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오늘 아침에 볼 때만 해도 상승세가 없었는데 열 시부터 이렇게 바로 쏜 겁니다. 단 네 시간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를 급등을 했어요. 엄청나죠? 이때 팔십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한 건데요. 정말 엄청납니다. 이거 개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아니죠. 그러면 바로 누굽니까? 고래들이 들어와서 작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겠죠. 자, 이 로닌코인이 뭐길래 이렇게 핫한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Play to earn 게임인 엑시 인피니티의 mainnet으로 시작된 레이어 투의 블록체인이에요. 이 play to earn은 게임 플레이로 실제 수익을 얻는 모델입니다. 유저에게 직접 수익을 배분하는 구조예요. 엔에프티 게임 플랫폼에 최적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최근 메타버스와 GameFi 수요 증가와 함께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로닌코인이 이렇게 급상승하는 이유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mainnet 업그레이드예요. 빗썸에서 미리 예고를 하면서 오늘 열 시부터 입출금을 일시 중단한 건데요. 오늘 오후에 또 이렇게 속보가 떴죠. 무려 로닌코인이 삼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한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로닌의 국내 시세는 해외, 특히 바이낸스와의 가격 차이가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예요. 가격 차이가 이렇게나 난다는 거, 이걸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쉽게 말해서 국내에서만 가격이 과도하게 부풀어 올랐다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수급 과열로 인해서 크게 왜곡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는 투자를 더 조심해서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로닌코인 mainnet 업그레이드 이슈와 인피니티 유저 증가, 활동량 회복, 그리고 게임 특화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대한 재평가, 기술적 반등과 단기 숏커버 물량 청산까지 여러 이슈들이 겹치면서 이런 무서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로닌코인 시간봉으로 보면요, 단기 과열이 의심될 수 있는 정도의 수치지만 펀더멘탈 자체가 무너졌더라고 볼 수는 없어요. 급등을 한 만큼 이제는 힘을 모으고 눌림을 줬다가 다시 에너지 응축하고서 숨고르게 하고서 상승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특히 엔에프티 기반 게임과 연결된 인프라여서 로닌은 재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현재는 이 밑으로 이탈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새롭게 들어가실 분들이라면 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하겠죠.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해외 거래소 기준 가격을 꼭 확인하시고 고점 추격 매수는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단순한 뉴스 기대감만 보고 매수에 뛰어들면 진짜 이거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고래들이 작전을 펼치고 있는 만큼 급등한다고 무조건 뛰어들지 마시고 조심, 내 자금 지키는 거 잃지 않는 게 우선입니다. 변동률로 봤을 때 이름이 띄는 질리카 지금 칠십육 퍼센트의 상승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질리카 차트 봐도 오늘 하루 만에 이렇게 칠십육 퍼센트 급등을 쏘아 올린 겁니다. 이 질리카는요, sharding 기술을 세계 최초로 구현한 고성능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에요. 빠른 속도 그리고 자체 메타버스 플랫폼으로도 주목을 받았었죠. 이 sharding이라는 건요, 블록체인을 나눠서 병렬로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블록체인 전체 네트워크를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서 처리하는 기술인데요. 쉽게 말하면 일 차선만 있는 이런 도로에서 모든 차가 몰려 있으면 엄청나게 막히죠. 그런데 이 고속도로를 여러 차례로 나눠서 차들이 각 차선에서 따로 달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든다면 정체가 확 줄어들죠. 이런 원리로 각 shard가 transaction을 병렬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서 속도와 처리량이 대폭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 질리카는 sharding을 세계 최초로 mainnet에 구현한 퍼블릭 블록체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이 sharding 기술은 이더리움도 장기적으로 구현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질리카는 이미 구현을 해서 실현한 선두주자라는 게 엄청난 차별점인 거죠. 질리카 차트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천십팔 년 오월에 빗썸에 상장이 돼서 이때 바로 고가 삼백사십 원을 찍었었고요. 그 뒤에도 삼백이십 원, 그리고 이백팔십 원 이렇게 고점을 찍었었기 때문에 이런 상승의 폭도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뒤로 쭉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할 때도 됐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에 sharding 기술도 부각이 되고 메타버스 프로젝트도 재조명이 되고 단기 테마 급등까지 형성이 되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거죠. 시간봉으로 보면요. 이렇게 세 시간 만에 급등을 했죠. 그리고 다시 눌림을 주고 상승을 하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근을 이탈할 경우에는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상승을 쏴준다면 아주 좋은 흐름이겠죠. 단기적으로는 지금 과열 구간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메타버스와 게임 테마가 재점화되면 중장기적으로 쭉 급등할 흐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뎅코인 들어보셨나요?
이십사 년 십이월에 출시된 밈코인으로 독특한 커뮤니티와 유머 기반 컨텐츠를 통해서 트래픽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X에서 바이럴 컨텐츠와 영상이 퍼지면서 국내와 전세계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이고 피그미, 하마 무뎅을 모티브로 하고 있죠. 태국의 아기하마 무뎅에서 영감을 받은 밈코인입니다. 무뎅은 엔에프티와 소셜 메신저를 융합한 독특한 컨셉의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인데요. 최근에는 디지털 페르소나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무뎅코인 지난 오월 구일에도 백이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었어요. 그리고 또 오늘 육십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요. 최근에 펭구 이티에프 상장 소식 이후에 엔에프티 기반 프로젝트 전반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펭구 토큰과 뻣지펭귄 엔에프티를 결합한 이티에프 승인 뉴스, 어제 영상에서 뻣지펭귄이 상승하는 이유 알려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엔에프티가 이티에프 신청을 한 건 처음이라고 소개를 드렸었죠. 이런 엔에프티의 이티에프 편입 이슈, 이걸로 엔에프티 테마 전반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겁니다. 마켓에서 엔에프티 키워드 검색량도 증가를 하고 있고요. 엔에프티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무뎅도 이렇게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격대죠. 그래서 투기 수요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고요. 밈코인 열풍과 급등, 거래소 신규 상장 후에 상승 탄력, 그리고 커뮤니티 주도형의 매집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무뎅은 단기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도 하지만요. 밈코인의 핵심은 열도와 팬덤이죠. 커뮤니티 강도가 지속되는 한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가 익절 타이밍을 놓치면요. 하락 리스크도 큰 만큼 철저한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뎅 차트 일봉으로 볼게요. 이때 상장돼서 고점을 찍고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이렇게 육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상승을 하다가 멈췄던 이 삼백이십 원대 부근에서 저항이 다소 분산돼 있어서 강한 모멘텀만 유지가 된다면 이 위에 이 부근까지도 단기 진입 가능성이 존재하는데요. 차트를 봐도 지금 저항 구간이 많이 있어요. 차트의 역사를 봐야 한다는 건 이래서 그런 거죠. 캔들이 괜히 이 구간에서 이렇게 생겼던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매물대가 몰려 있어서 이 부분을 다 소화를 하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 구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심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엔에프티 특성상 뉴스에 민감하니까 이 부분은 주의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겠습니다. 양날의 검이죠. 뉴스에 민감한 만큼 변동폭도 크게 움직일 수가 있지만 그게 좋은 이슈거리고 호재라면요. 바로 상승으로 급등으로 쏜다는 거죠. 무뎅은 바로 오늘 칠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업비트에도 상장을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코인들 모두 이렇게 급등을 하는 코인들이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잡고 싶은 코인도 바로 이런 급등 코인일 겁니다. 여러분, 차트를 보다 보면요, 이런 돌파봉이 나오는 이 신호가 눈에 보입니다. 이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요, 한번 보게 되면 수익으로 가는 돌파봉이 눈에 쏙쏙 들어오거든요. 이런 급등 코인 그리고 돌파봉을 찾는 방법, 이것만 아시면요, 여러분들 수익은 언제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찾았던 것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었던 멎지펭귄, 이렇게 저는 저점에서 들어가서 칠십 퍼센트의 수익, 이것보다도 더 많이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까지 먹고 나왔는데요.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도 오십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봤었고요. 아더 코인으로는 백 퍼센트 이상 이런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펀디 에이아이 코인으로는 무려 이백사십이 퍼센트의 상승까지 봤어요. 여러분, 이런 수익 정말 탐나시죠? 멎지펭귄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때 이렇게 저점에서 들어가서 이때까지 수익률 백칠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먹은 겁니다. 여러분, 이 돌파봉을 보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쉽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때도 이렇게 돌파봉 보고 들어가서 바로 단 이틀 만에 칠십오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그러면요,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이틀 뒤에 바로 백칠십오만 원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저한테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코인으로 바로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은요, 제가 안내해드리고 바로 이틀 뒤에 또 이렇게 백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익절가까지 두 배 이상이라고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셨더라면 바로 이틀 만에 두 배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셔도 이틀 뒤면 이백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을 투자하셨더라면 이틀 뒤에 바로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정말 잡고 싶으시죠? 어떤 코인이었냐면요, 바로 로아코어 이 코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익절가까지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그 다음은 이 코인 보세요. 제가 안내해드리고 단 삼 일 만에 이렇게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백 퍼센트의 상승을 단 삼 일 만에 가져가실 수가 있다니요. 그러면 백만 원만 투자하셔도 삼 일 뒤에 오백만 원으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셨다면 삼 일 뒤에 오천만 원으로 가져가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잡으셔야죠. 이런 급등 코인, 이런 수익 코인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하나도 어려운 거 없거든요. 이렇게 저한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팔구삼 삼일사팔 여기 해주폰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그러면 단 이, 삼 일 만에 백 퍼센트 그리고 사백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급등 코인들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숫자 칠 이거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구팔구삼 삼일사팔 여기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영상 아래에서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설문지 링크 이거 한번 누르시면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실 만한 거 이렇게 적어뒀습니다. 급등 종목, 그리고 강의 자료 무료 받기, 그리고 책 받기, 종목 무료 상담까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꿀팁 자료 받아가시고 조금만 보시면요, 바로 혼자서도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충분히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데는 없거든요. 자식도 이렇게 못 알려줘요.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여기 체크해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데이투 트레이딩 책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물 책 사이즈는 이 정도고요. 목차도 한번 보여드리면 알찬 내용들이 정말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 여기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월 백만 원 버는 전략. 다른 부분 시간 없어서 못 보셔도 이 부분만 보셔도요, 여러분 진짜 대박인 겁니다. 이 책도 정가 삼만 팔천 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해주가 무료로 드릴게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이거 누가 공짜로 안 줘요. 그런데 이 책 받아서 보시면요, 이 트레이더님처럼 월에 천오백만 원, 우리도 이 정도 수익 벌어갈 수 있게 해주는 길잡이가 돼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월에 천오백이면 놀고 먹고 일하고 이런 걱정 없이 정말 편하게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꿀팁 혜택들 간편하게 이렇게 체크만 하시고도 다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되시고서 이렇게 꿀팁 정보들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